샬롬, 한 주간의 삶을 돌아보고 주말을 준비하는 금요일입니다. 지난 한 주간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으로 감사하며 찬양하며 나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읽겠습니다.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는 가부를 말할 수 없노라. 리브가가 당신 앞에 있으니 데리고 가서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를 당신의 주인의 아들의 아내가 되게 하라. 아브라함의 종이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 엎드려 여호와께 절하고 은금 패물과 의복을 꺼내어 리브가에게 주고 그의 오라버니와 어머니에게도 보물을 주니라. 이에 그들 곧 종과 동행자들이 먹고 마시고 유숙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그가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리브가의 오라버니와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이 아이로 하여금 며칠 또는 열흘을 우리와 함께 머물게 하라. 그 후에 그가 갈 것이니라. 그 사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만류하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내게 형통한 길을 주셨으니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소녀를 불러 그에게 물으리라 하고 리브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그가 대답하되 가겠나이다. 그들이 그 누이 리브가와 그의 유모와 아브라함의 종과 그 동행자들을 보내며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오늘의 본문에서는 아브라함의 종이 리브가를 이삭의 아내로 선택한 이후에 그녀의 가족과 함께 축복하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에서 리브가는 며칠을 더 지내고 가기를 원하는 가족들에게 단호하게 아브라함의 종을 따라갈 것을 이야기합니다. 아브라함의 종도 사명을 우선시하여 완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리브가 역시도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리브가의 가족들은 리브가를 향하여 육십 절의 말씀에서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라고 축복하며 보내줍니다. 오늘의 본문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일이 신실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아브라함과 이삭을 큰 민족을 이루실 조상이 되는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첫 번째 교훈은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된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사 장 오십 절에서 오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리브가의 가족인 라반과 브두엘이 말하죠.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는 가부를 말할 수 없노라. 리브가가 너와 함께 가서 내 주인의 아들의 아내가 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라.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얼마나 신실하게 이루어지고 있는가를 보여주는 말씀이고 장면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자손의 약속이 이삭과 리브가를 통해 구체적으로 실현되고 이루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을 떠올려 보면 창세기 십칠 장 십육 절에서 하나님은 사라를 통해 열국의 어머니가 되게 하실 것을 말씀하시고 약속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처음에는 자신과 아내의 나이를 생각해 믿을 수 없었지만 하나님은 이삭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약속은 이삭과 리브가의 만남을 통해 점차 성취되어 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시는 하나님이죠. 이 약속은 헛되지 않고 변함없이 이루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성취를 기다리며 살아야 합니다. 현실의 어려움과 불확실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이 없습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팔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 그 약속을 굳게 붙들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나눌 두 번째 교훈은 하나님의 나라와 비전을 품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십사 장 육십 절의 말씀에 보면 리브가의 가족은 그녀를 축복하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이 축복은 단순히 리브가 개인을 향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향한 비전의 선언이고 선포입니다. 리브가를 통해 하나님의 백성이 번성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할 것을 예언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일 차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민족을 이루는 큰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후손으로부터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통하여서 신약의 교회가 세워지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 성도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역사를 통해 복음이 땅끝까지 전해지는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가 지금도 신실하게 이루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향한 비전을 마음에 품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이십 절에서 우리에게 지상명령을 주신 것이죠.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우리는 이 사명을 감당하며 하나님의 비전에 동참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이 세상에 전해지도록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과 그 성취는 우리의 삶에 큰 은혜와 축복을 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을 믿고 그 성취를 기다리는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향한 비전을 품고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허락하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으며 그분의 비전을 따라 이 땅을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우리에게 귀한 사명과 직분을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헌신하며 나아가게 하시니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역사, 비전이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삶을 헌신하고 나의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릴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와 우리의 모든 삶이 주의 사명을 감당할 때에 나를 통해 일하시는, 또 필요를 채우시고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경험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하늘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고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